안녕하세요. 직구빨리입니다. 오늘 준비해본 제품은 많은 사람들의 호평을 받았던 아이티 tech 제품들인데요. 리뷰와 평점에 포커스를 맞춰 골라본 제품들이라 실패할 일이 거의 없다고 봐도 될 만한 것들이니 마음에 드는 제품을 발견하셨다면 여기저기 찾는 수고는 하지 않으셔도 되겠죠? 혹시 관심 있는 제품이 있다면 영상 하단 더보기란에 링크 정리해서 올려놓을 테니 참고하세요. 레노버 와이 칠백 이 세대. 지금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태블릿인데요. 가끔 누워서 넷플릭스 보고 싶을 때나 간단한 업무용으로도 활용하기 좋지만 높은 가격에 구매가 망설여져 아직 구매하지 못한 분들도 많을 거예요. 보통 유명 브랜드의 메이저 제품들을 살펴보면 백만 원을 훌쩍 넘어버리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그렇다고 너무 낮은 가격의 제품들을 사용해보면 얼마 지나지 않아 고장나거나 성능 저하가 눈에 띄게 보이는 일도 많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찾았던 대안은 바로 직구 태블릿을 구매하는 것이었는데요. 레노버 와이 칠백이라고 하면 아마 아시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 지금 보고 계신 제품은 그 와이 칠백의 이 세대 버전인데요. 육천오백오십 밀리암페어의 넉넉한 배터리에 사십오 와트 고속 충전, 포케이 에이치디알 지원에 삼백오십 그램의 가벼운 무게까지 전작보다 좋아진 퍼포먼스는 당연한 이야기겠죠? 그 중에서 마음에 들었던 부분은 마이크로 확장 소켓이 있어 일 테라바이트까지 저장 공간을 확장할 수 있다는 점이었어요. 워낙 유명한 제품이라 자세히 다루고 있는 테크 리뷰 채널이 많으니 구매 목적이 있으신 분들은 둘러보시길 추천드려요. 낮은 가격은 아니지만 좋은 구매가 될 거라고 확신하는 제품이에요. 휴대용 블루투스 키보드 마우스 세트. 휴대용 블루투스나 마우스 제품 사용해 본 적 있으신가요? 마침 필요하신 분이 계셨다면 운이 좋으셨네요. 정말 저렴한 가격임에도 불구하고 성능도 떨어지지 않는 제품을 찾았거든요. 제품 후기만 살펴봐도 많은 사람들이 만족하며 사용하고 있다는 걸 금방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아이오에스, 맥과 윈도우 등 다양한 운영체제를 지원하며 스마트폰, 태블릿 및 노트북, 피씨까지도 전부 사용이 가능해 많은 사용성을 보여줄 제품이랍니다. 블루투스를 지원해서 휴대 및 사용에 이점이 많으며 소음까지 적다고 하니 가볍게 휴대하며 사용할 블루투스 키보드와 마우스가 마침 필요했다면 고민하지 마세요. 포케이 빔 프로젝터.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집에서뿐만 아니라 야외에서도 부담없이 쓸 수 있는 빔 프로젝터랍니다. 대단한 성능은 아니지만 오만 원대에 말도 안 되는 가격이 충동 구매 욕구를 불러오기에 충분할 거예요. 이백육십 안시의 밝기에 내장 스피커를 갖춰 별도의 외장기기 없이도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자유로운 각도 조절이 가능해 어떤 환경에서도 손쉽게 설치할 수 있는 데다가 틀어진 화면 또한 리모컨으로 간단하게 수정이 가능해 어디서나 왜곡 없는 화면을 감상할 수 있답니다. 탄탄한 기본 성능에 말도 안 되는 가격까지 가볍게 선물하기에도 좋아 보이네요. 휴대용 무선 프린터.
열전사 방식의 휴대용 프린터를 알고 계신가요? 기존 우리가 알고 있는 방식의 프린터는 일정 시간 사용하면 카트리지 교체나 잉크 관리, 용지 씻김 등 많은 문제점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 제품은 열전사 방식을 채택해 작은 크기로 만들 수 있었기에 휴대하며 사용할 수 있고 기대 수명도 엄청나게 긴 것이 큰 장점이랍니다. 무려 십육만 팔천 장의 인쇄량이 가능하다니 놀라지 않을 수 없었네요. 약 오십 킬로미터 이상의 길이를 인쇄할 수 있는 양이라고 하니 상상이 가시나요? 물론 감열 인쇄 기술을 사용하기에 전용 용지를 사용해야만 한다는 것은 단점이 될 수도 있겠지만 휴대가 가능한 점, 블루투스로 연결이 돼서 어디서나 필요할 때 간단히 출력을 할 수 있다는 것을 생각해보면 충분히 메리트 있는 제품이라 할 수 있겠죠? 전용 용지 구매 페이지도 따로 남겨놓을 테니 구매하실 분들은 참고하세요. LENCENT 큐브 멀티탭. 가끔 적은 돈으로도 만족도가 높은 제품들을 구매했을 때 우리는 합리적인 소비를 했기 때문에 뿌듯함을 느끼곤 합니다. 바로 이런 콘센트도 누군가에겐 만족감을 크게 줄 수 있는 제품일 거예요. 큐브 방식으로 되어 있어 콘센트 모양 가리지 않고 간섭 없이 사용할 수 있는 것이 큰 특징이라 할 수 있답니다. 많이 사용하는 유에스비 포트와 C타입 포트까지 지원하기에 공간을 훨씬 편리하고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겠죠? 선이 있는 방식과 선이 없는 버전 두 가지가 있고 이유 플러그 캡이라 바로 사용할 수 있지만 변환 아답터를 사용하면 더욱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 선이 있는 제품은 이천오백 와트, 선이 없는 버전은 사천 와트까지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칠백오십 도씨 난연성 소재를 사용해 화재 걱정에서도 자유롭답니다. LENCENT 큐브 멀티탭은 안전 검증이 확실히 된 제품이니 안심하고 사용해봐도 좋을 거예요. QCY 무선 이어폰. 요즘 블루투스 이어폰, 이제는 많은 분들이 하나쯤은 가지고 계실 텐데요. 저는 갤럭시 버즈 제품을 사용하고 있었는데 장기간 사용으로 배터리 충전도 더디고 금방 방전되는 바람에 새 이어폰을 구매해야 할 상황이었는데요. 직구 제품을 추천해주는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사람으로서 많은 고심을 하지 않을 수 없었답니다. 그러다 눈에 들어오게 된 QCY 이어폰은 가성비로 유명하다는 걸 알고는 있었지만 실제로는 사용해보지 않았기에 구매해서 한 달가량을 사용해봤답니다. 실사용해본 결과는 아주 놀라웠는데요. 기존 브랜드 제품과 비교해봤을 때도 크게 떨어지지 않는 느낌이었답니다. 심지어 더 좋았던 부분도 상당히 많았는데요. 특히 짧지 않은 사용시간과 이 가격대에 노이즈 cancelling을 지원한다는 놀라운 사실만으로도 앞으로 계속 믿고 사용하게 될 것 같네요. 오늘은 국내 사용자들에게 평이 좋은 테크 제품 위주로 알아봤어요. 마음에 드는 제품이 하나라도 있었나요? 다음에는 좀 더 좋은 제품 찾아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하는 데 있어서 큰 힘이 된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